김삿갓은 왜 하늘을 우러르지 못했을까? 김삿갓이 삿갓을 쓴 진짜 이유. 한국 사람 치고 김삿갓이 누구인지 모를 사람은 드물다고 본다. 그만큼 김삿갓은 한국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진 유명한 인물이다. 그러나 김삿갓이 왜 유명한지 제대로 아는 사람은 의외로 드물지 싶다. 혹자의 사람들은 김삿갓이 유명해진 것은 그가 시인이기 때문이었다고 한다. 그것도 그냥 시인이 아닌 몹시도 자유분방한 시인. 앞뒤로 꽉 막힌 주자학적 세계관이 지배하는 숨막히는 조선사회에서 그 모든 틀을 깨부수고 나와 세상을 주유하며 자유롭게 시로 세상을 낚시하며 산 위대한 시인. 김삿갓은 시인이다라는 점에 포커스를 맞춰 김삿갓의 유명세를 파고들어간 것이 아마도 이문열의 시인이라는 작품일 것이다. 천구백구십일 년의 작품으로 이문열의 대부분의 작품들이 그런 것처럼 민음사에서 출간이 되었고 그의 대표작 가운데의 하나이다. 외국어로도 번역되어 알려진 작품이고 프랑스의 유력 일간지 르몽드에 이에 대한 호평의 코멘트가 실렸을 정도다. 이문열은 시인에서 시인으로서의 김삿갓의 면모를 세 시기로 나누어 분석했다. 소설이니 분석이라고 하기보다는 묘사라는 표현이 더 맞을지 모르겠다. 자기 환멸과 절망에 빠져 방황하는 초창기, 그리고 조선양 반체제에 대한 비판과 저항이 성성해졌던 중반기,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에서 초탈해져 무소유의 유유자적한 모습을 보여주는 종반기로 나눈다. 실제로 김삿갓의 인생이나 작품 속에서 그와 같은 세 가지 양태로의 분류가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다. 실제 김삿갓의 시들은 방랑하는 가운데 밥벌이로 쓴 것이 많고 태반이 구전된 것들이어서 명확한 형태가 드물다. 그에 따라 위작도 많을 게 틀림없다. 남아있는 그의 시만으로 인생의 정반, 합과 같은 양상의 구현을 명확히 찾아내기란 사실상 어렵지 싶다. 그리고 그렇게 멋지게 변증적으로 삼분된다는 것 자체가 김삿갓다움 같지가 않다. 이문열의 시인은 꼭 김삿갓이 주인공이 아니어도 되었던 작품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있다. 김삿갓이라는 시인을 통하여 이문열이라는 작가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 했던 게 아닌가 하는 것이다. 김삿갓의 에피소드든 설화든 소설이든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그의 이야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그가 왜 삿갓을 쓰고 집을 나와 방랑생활을 하게 되었는가 하는 그 점이다. 이는 예술소설을 지향한 이문열의 시인에서도 마찬가지다. 그것이 소설의 제일 모티베이션이다. 김삿갓이 삿갓을 쓰고 하늘을 우러르지 않게 된 이야기에는 몇 가지 버전이 있다. 김삿갓은 본명 김병연, 안동 김씨 집안 출신의 양반이다. 안동 김씨 가문이라면 당대 가장 큰 세도가였으므로 김병연의 집안이 왜 그렇게 몰락해 가난해졌느냐 하는 데에 대한 의문이 자연스레 생겨나온다. 그 열쇠가 조부인 김익순이다.
평안도 선천부사를 지낸 사람인데 홍경래의 난 때 관사에 쳐들어온 홍경래 무리들에게 무릎을 꿇고 목숨을 구걸했다고 알려져 있다. 조선양반 체제의 실정을 인정하고 난의 정당성을 인정했다는 것이다. 이 일로 김익순은 참수형을 당했고 김익순의 집안은 조선왕조를 반대한 역적으로 낙인 찍혀 체제의 보호막 밖으로 강제 추방되었다. 어머니 이씨가 김삿갓을 몰락한 집안을 다시 일으켜 세울 자식으로 기대했던 것 같다. 김삿갓은 차남인데 아버지도 형도 일찌감치 불귀의 객이 되어버린 상태였기 때문이다. 김삿갓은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해 열심히 과거시험 공부를 했던 것으로 보인다. 조선의 최말기이니 과거는 이미 유명무실한 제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랬다. 감삿갓에 비해는 이 점에도 깊었을 것으로 보인다. 하여간 김삿갓은 지방에서 치른 향시에서 급제를 하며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하게 된다. 근데 그 일이 사단을 일으키게 된다. 과거 시험의 시제가 역적 김익순을 파하고 충신정씨를 찬하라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여기서 중요해지는 게 김삿갓이 그의 조부가 김익순인 걸 사전에 인지했느냐 아니냐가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김삿갓이 자신의 조부가 김익순인 걸 몰랐다고 본다. 그러니까 그런 시를 지었지 그렇지 않고서야 그런 시를 지었겠느냐 하는 것이다. 이게 통설이며 합리적인 사고이기도 하다. 그러나 이문열의 시인에서는 다른 견해가 취해진다. 김삿갓이 사전에 그의 조부가 김익순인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다. 알고 있으면서도 가문의 부흥을 위하여 모른 척하고 조부를 파하고 정씨를 추서하는 글을 썼다는 것이다. 이문열의 시인의 입장은 통설보다 비극적이다. 이 설에 따르면 김삿갓이 느꼈을 비애와 회한은 더욱 크고 농도 짙은 것이었을 게 틀림없다. 바로 그랬기 때문에 이문열도 시인에서 이 가설을 자신의 소설의 모티브로 취했던 거라고 보여진다. 그러나 또 다른 설도 있다. 김삿갓은 애초부터 그의 조부가 김익순이란 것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과거 같은 건 생각조차 안 했다는 것이다. 꽉 막힌 조선양반 체제하에서 역적의 후예가 조정의 녹을 먹을 수 있을 리 없고 과거를 봐서 합격한다 하더라도 곧 그 사실이 발각나 취소되고 귀양이나 가지 않으면 다행인 거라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사실 김삿갓이 총명한 인물이라면 그와 같이 되리라는 걸 모를 리 없었고 과거 시험을 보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취할 리가 없었다. 헌데 이 세 번째 설에는 김삿갓의 총명성을 부각시키기는 하나 삿갓을 쓰게 되는 이유가 좀 어설퍼진다는 약점이 있다. 과거를 치르지 않았고 그래서 할아버지 김익순을 욕보인 적이 없다면 굳이 하늘을 못 볼 이유가 없고 따라서 삿갓을 쓸 필요가 없어진다는 것이다. 삿갓을 쓸 이유가 없는데 김삿갓이 삿갓을 썼다. 그건 좀 이야기가 되지 않는다.
이 경우라면 김삿갓이 삿갓을 쓴 이유는 조상님에 대한 죄의식에서가 아니라 다른 점에서 찾아져야만 한다는 의미가 된다. 필자의 관점으로는 김삿갓이 삿갓을 쓴 이유를 굳이 조상님에 대한 개인적 죄의식에서 찾아야만 할 필요는 없다고 본다. 사실 누구나 알다시피 한국이나 일본, 중국 등 동아시아권 사회는 죄의식에 기반하는 문화가 아니다. 죄의식이 성립하려면 개인주의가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하는데 동아시아권 제국들의 개인주의는 거의 형성되어 있지 않다. 한국 아니 조선의 경우에는 특히 더했다고 할 수 있다. 조상님을 욕보였다고 해서 개인적 죄의식에 휩싸여 삿갓을 뒤집어쓰고 세상을 주유했다는 설화는 진짜 설화 이상의 의미는 없다고 본다. 이문열의 시인을 김삿갓에 접근한 소설이기보다 저자 자신의 예술적 취향에 접근해 더 큰 주안점을 둔 작품이라고 보는 이유이다. 그리고 또 하나 해명되어야 할 부분이 있다. 어째서 김삿갓이 조선 말기를 대표하는 시대적 아이콘이요 시인이요 예술가로서 조선인들의 심금을 울리며 자리잡게 되었느냐 하는 그 점이다. 김삿갓이 하늘을 보지 못하고 삿갓을 쓰고 다녀야 했던 이유가 단순히 조상과 얽힌 개인적 죄의식 때문이어서만은 무의미하고 좀 더 일반적이고 집단적이며 보편성을 띤 무언가가 아니어서는 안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다. 김삿갓이 하늘을 보지 못하게 된 이유를 조선양반체제하에서 사는 모든 조선인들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공유하고 이해하고 수긍하고 있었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야 조선 말기 조선인들이 김삿갓에 열광하고 그를 사랑한 이유가 설명이 된다. 필자는 꽤 오래전부터 조선은 신성모독의 사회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지니고 있다. 아니, 신성모독에서 더 나아가 의외로 신성파괴의 사회였다는 인상을 받는다. 다시 말하면 문명 파괴자의 역할을 해온 사회였다는 것이다. 과거 모든 문명이 신성에 기반하여 성립되고 발전해왔다는 걸 감안하면 신성모독이 문명 파괴임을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다. 요즘 세상에서 신성 파괴나 문명 파괴의 아이콘처럼 거명되는 게 탈레반이다. 탈레반들이 정권을 잡고서는 과거 불교 유적지들을 파괴하는 만행을 저질렀기 때문이다. 조선의 양반체제가 오늘날의 탈레반의 양상을 닮아있다. 그런 선상에서 보면 김삿갓의 삿갓의 의미가 매우 분명하게 다가들어온다. 조선 양반사회가 오백여 년에 걸쳐 신성을 모독하고 신성을 파괴하여 왔으니 어찌 하늘을 우러를 수 있었을까? 조선 양반사회는 주자학이라는 한갓된 지식에 근거해 한반도에서 부처님을 말살하고 쫓아낸 엄청난 짓을 저지른 장본인들이다. 한반도에 부처님이 들어와 불교를 정착시키고 문명을 건설한 지 천오백여 년 가까운 세월이었다. 천오백 년 가까이 한반도는 부처님의 나라였고 이에 기반한 문명을 형성한 시기요 나라였다.
헌데 조선 양반체제는 주자학이라는 한갓된 지식에 기반하여 신성의 불교를 부정하고 부처님 안에 기반하여 꽃핀 천오백 년에 가까운 문명을 하시에 파괴했다. 그것도 몹시 철저하게. 그 문명이 파괴돼 황폐화될 대로 황폐해진 그 마지막 시기가 바로 김삿갓이 태어나 활동하던 조선 말기의 때였다. 어둡고 불안하였을 것이다. 오백여 년에 걸쳐서 신성을 파괴하고 신을 내쫓고 있었으니 하늘을 우러르기가 실로 두려웠을 것이다. 조선시대의 필부필부 누군들 하늘이 두려워 삿갓을 안 쓰고 백일 수 있었겠는가. 혹자는 흔히 말하기를 한국 역사는 오천 년 역사라 하는데 깊은 단절감 같은 게 느껴져 그다지 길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한다. 그러면서 그 이유로 드는 게 아마도 일제강점기다. 그러나 사람들이 우리 역사에서 크게 단절감을 느끼는 것은 일, 제삼십오 년 때문만은 아니다. 그도 적지 않은 좌절감을 남겨놓은 것이겠지만 우리가 우리 역사에서 단절감을 느끼는 진정한 까닭은 부처님이라는 신성 기반의 문명을 오백여 년 동안 파괴하는데 올인해왔던 조선의 탓일 가능성이 더 높다. 조선 양반체제의 신성 기반 문명의 파괴로 인하여 천오백여 년에 걸친 고대와 중세의 불교 문명 역사가 파괴되고 지워지고 말았으니 단절감과 좌절감을 느끼는 게 당연하다. 그리고 그것을 대체한 것이 속화된 영성문화요 중국의 굴종을 의미하는 사대주의였다. 속화된 영성문화는 변형된 유물론의 일종이요 사대주의는 조선의 역사를 기자조선이라는 중국의 역사의 한 부분으로 내몰고 말았던 일이다. 조선시대의 양반들은 그들이 학습한 주자학이 세상의 모든 지식이요 모든 것을 다 설명하고도 남는 지식이라고 여겼을지 모른다. 주자학에 기반한 조선 양반 지식인들의 지성은 사실 그다지 열악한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그것이 놀라운 바가 있다 하더라도 지식이 신성의 부처님을 파괴하는 데에까지 나아가서는 그것은 한갓 악마의 대변자 혹은 악마의 꼭두각시에 지나지 않을 뿐이다. 부처님의 신성이 마음에 들지 않고 기분 나빴던 양반이라는 지성은 악마였을까 아님 부처님보다도 더 높은 그 무엇이었을까? 역사는 반복된다. 신성에 기반한 문명의 파괴는 여전히 한반도에서 자행된다. 북한을 보면 그 양상은 정말이지 절망 가운데의 절망이다. 남한의 사정도 만만치 않다. 물론 이번에는 양반의 신분이 아니고 기반한 지식이 주자학도 아니다. 이들은 혁명가라 불리우는 공산주의자들이거나 이와 유사한 자들이며 오랜 신성 기반의 역사를 통하여 쌓아온 법과 규범을 지키거나 거기에 기속되기를 거부하는 자들이다. 이들이 기반한 지식은 더욱 놀랍다. 막스의 자본론에서 흘러나온 지식이거나 프로이트나 킹제이 같은 성담론자들에게서 흘러나온 섹슈얼 이론들이 태반이다. 앞으로 한국 사회에서는 또 다른 김삿갓을 보게 될는지도 모른다.
하늘을 보기가 부끄럽고 부끄럽고 부끄러워 삿갓을 쓰고 다니기로 마음먹은 김삿갓 말이다. 어쩌면 오늘날의 김삿갓은 한둘이 아닐는지도 모른다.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은 길을 걷게 될는지도 모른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더욱 어리석어진다는 점에서는 다르다.